안녕하세요. 오늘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생활 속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또 나이 드신 분이나 또 젊은 청년이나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우리 몸속의 혈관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소 자극적이지만 내 몸속 시한폭탄 없애기라고 어, 제목을 또 한번 달아봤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내 몸속의 시한폭탄을 없애고 내 혈관을 튼튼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 한번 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심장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을 아우르는 말이에요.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굳이 이렇게 뭐 나눌 필요 없이 심근경색증, 협심증, 심부전, 심부전증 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뇌출혈, 뇌경색, 뇌졸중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 모든 증상이 있기 전에 어, 보여지는 전 증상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우리가 뭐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동맥경화증 다 한 번씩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어보는 이런 질병들의 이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심뇌혈관 질환에서 우리가 어, 벗어나서 좀 튼튼하고 건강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반드시 담배를 끊으셔야 합니다. 뭐 담배의 해로운 점에 대해서는 뭐 누구나 할 거 없이 다 알고 계시는 사항입니다. 각종 발암물질과 또 우리 혈관을 약하게 해주고 또 그 안에 독소를 쌓이게 하는 담배는 지금 이 순간부터 반드시 끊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술은 하루에 한두 잔 이하로 줄이기, 뭐 이렇게 줄이기라고 얘기했지만 술도 반드시 끊으셔야 됩니다. 또 음식은 싱겁게 골고루 드셔야 돼요. 아우, 나는 뭐 안 짜게 먹어 괜찮아. 그러나 대부분 이미 이제 연세가 드실수록 이제 미각도 이제 잃어가기 때문에 짜게 드시기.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좀 소금의 양을 좀 줄여서 음식을 하거나 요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채소와 생선 충분히 섭취하기. 뭐 이거는 어린 아이들도 다 아는 내용입니다. 네 번째, 가능한 한 매일 삼십 분 이상 적절한 운동하기. 여기서 이 적절한 운동이라는 게 무엇일까? 내 기운 되는 대로, 내 체력에 닿는 대로. 걸음 걷기 힘드신 분이 뭐 계단 오르기, 등산하기 이런 건 안 하시잖아요. 어, 만약에 나가서 운동할 여건이 안 되시면 가벼운 스트레칭이라도 실내에서 꼭 하셔서 우리 온몸에 혈액이 골고루 잘 돌아가도록 반드시 어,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적정 체중과 허리둘레를 유지하기. 뭐 이거는 뭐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얘기입니다.
적정 체중과 허리둘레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을 드셔야 되는데 어 뭐 싸고 흔한 그런 음식보다는 이왕이면 내, 내 몸에 좋은 음식, 또 내 혈관에 좋은 음식, 이런 음식을 우리가 선별하여서 먹는 그런 습관도 들여야 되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더 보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줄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생활하기. 모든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스트레스를 줄이고 뭐 근데 이제는 줄이고 할 때 뭐 어떻게 줄이란 말이야? 노래 좋아하시는 분 큰 소리로 노래하시거나 아니면 소리를 지르고 싶으시면 나가서 야호 소리 한번 지르시고, 아니면 난 드라마 볼 거야. 그럼 드라마 보시면서 스트레스, 어? 뭐 스트레칭 하시면서 스트레스 푸시고, 그 다음에 에라 모르겠다. 아, 나는 청소해야 스트레스가 풀려. 그러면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이런 스트레스를 줄이시는 방법을 체득을 하셔서 반드시 오늘 받은 스트레스 오늘 안에 해결해 하-, 하셔야 된다. 이런 마음 가지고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반드시 찾아서 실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 마음이 즐거워져요. 즐거워지다 보면 노래도 나오고 몸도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스트레스를 해소를 못하게 되면 내 마음이 가라앉아요. 열받아요. 그러면 몸을 안 움직이게 돼요. 그러다 보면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다 귀찮아져요. 안 움직여요. 그럼 몸속에 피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어요. 이런 악순환이 막 돌아가요. 아, 그래 나 열받았어. 나 먹을 거야. 그러면서 기름진 거 달달한 거 드시다 보면 또 살찌고, 그러면 체중 비만돼서 도로 이런 악순환이 막 되는 건데, 반드시 이 방송 들으시는 이 시간 이후부터 아, 나는 어떻게 스트레스를 풀었을까? 어떻게 풀어야 좋을까? 연구하시고 또 이렇게 잘 생각하셔서 뭐 어려운 거 하다 보면 또 그거 생각하면 더 스트레스예요. 그냥, 그냥 나만의 스트레스 줄이는 비법 하나씩, 어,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정기적으로 <clears throat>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반드시 측정하셔야 됩니다. 아, 쉽게 우리가 뭐 혈압은 아유, 나 뭐 약 먹으니까 괜찮아. 근데 젊으신 분들 중에도 요새 이제 고혈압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 살을 좀 빼고 식단을 조절하면 혈압 많이 내려가고 혈당도 내려갑니다. 그런데 음, 이제 콜레스테롤 이런 거 병원, 내과 병원, 한국처럼 병원 가까이 있는 나라 없습니다. 가셔서 금식하고 가셔서 혈압, 혈당, 피검사 한번 하시면 다 나와요. 내 몸에 관심이 있으시면 두 달, 석 달에 한 번씩 가셔서 어, 측정하셔서 관리하시고 전문의와 내 건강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의사가 어, 약을 드세요. 약 드시고 아니면 운동하세요. 어떤 운동 이렇게 하세요. 식단 이렇게 조절하세요. 이런 자문을 받으셔서 꾸준히 치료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아홉 번째 정말 중요한 사항입니다. 뇌졸중, 심근경색증의 응급 증상을 숙지하고 발생 즉시 병원에 가셔야 돼요. 자, 어떤 증상이 있나 제가 찾아봤어요. 질병관리청 이미지에서 제가 따왔는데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 막 식은땀이 나, 호흡곤란이 와요. 구토, 현기증, 통증이 확산돼. 근데 보통 우리가 이럴 때 아, 체했나? 체한 증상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좀 연세 드신 분들이 이런다, 평상시에 좀 혈압이 있으셨다, 뭐, 뭐 지병인 당뇨병이 있었다 이러신 분들 지체하지 마시고 일일구 불러서 응급실 가셔야 됩니다. 근데 갑자기 대화를 하는데 한쪽이 마비돼. 갑작스러운 눈이 안 보여. 또 말이 잘 안 나와, 꼬여. 어머, 머리가 너무 참을 수 없는 두통이 와. 어지러워. 이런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일일구 불러서 병원 반드시 가셔야 됩니다. 이런 기본적인 사항을 숙지하시고 계셔서 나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 또 지나가다가 우리 이웃들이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여러분이 바른 판단하셔서 빨리 골든타임 안에 이분들 병원으로 가셔야 아무 어, 후유증 없이 치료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음식이 무엇이냐? 우리 호두, 호두는 뇌의 모양과 같아서 아, 이 뇌에 좋다. 다 알고 계세요. 이 음식들 어, 항산화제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시킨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사과, 사과 혈관 질병 예방하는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사과에 있는 뭐 펙틴, 뭐 폴리페놀 이런 것들이 유해산소의 세포 손상을 억제해서 혈관 질병을 예방한다. 뭐 너무 잘 아는 내용이에요. 아침에 금사과 다 아십니다. 사과 드세요. 양파 뭐 두말 할 거 없습니다. 음식에 볶음 요리할 때, 찌개 요리 하실 때 뭐 장아찌, 양파 많이 드세요. 게다가 올해는 양파도 지금 너무 싸서 막 갈아엎고 있는데 농가도 살리고 내 몸도 지키고 여러분 양파 많이 드셔야 됩니다. 단호박, 단호박에 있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이런 성분이 어, 노화 예방에 좋고 또 심혈관 질병에 걸릴 위험을 낮추기 때문에 단호박 삶아서 이렇게 그냥 이걸 한 끼 식사로 대용하시거나 아니면 출출하실 때 뭐 과자, 케이크 드시지 마시고 단호박 한 쪽씩 드세요. 배에도 아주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여러 이제 글루타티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혈압을 정상화시킨다고 합니다. 과일 드실 때 막 너무 단 과일보다 배 한쪽 드셔서 혈압도 정상화시키시고 뇌졸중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자색 고구마 잘 아시죠? 자색 고구마에는 자색이 이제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인데 혈압을 감소, 혈관을 강화시켜서 어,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의 질병을 예방시키고 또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혈압의 원인이 되는 나트륨을 몸 밖으로 많이 배출을 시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우리가 이제 간단한 생활습관 제가 이제 제목 없이 적어놨는데 녹색 채소 많이 섭취하셔야 됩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쌈의 계절이 돌아옵니다. 뭐 상추, 고추, 케일 뭐 이런 거 많이 드세요. 그 다음에 절대 과식하시면 안 됩니다. 만병의 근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 강조하고 싶은 거, 주무시고 일어나셔서 물 한 잔 마시기. 자는 동안에 우리 몸속에 수분이 많이 증발이 되어 있어요. 자, 몸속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끈해집니다. 그럼 혈액순환이 늦어져요. 그 몸속에 나쁜 성분들이 쌓이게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혈관이 힘이 들어요. 혈관을 도와주기 위해서, 내 혈관 튼튼히 지키기 위해서, 자, 자고 일어나서 어떻게 한다고요? 물 한 잔 마시기. 찬물 아이, 뭐 마셔도 되겠지만 이왕이면 미지근한 물 드셔서 마시는데 벌컥벌컥 큰일 납니다. 천천히 물 한 잔 드시면서 어, 하루를 계획하시고 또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 몸속 시, 시한폭탄 없애기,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만 다시 한번 잊지 말자. 여러분, 제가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